여기 오니까 또 문이 있습니다. 이 문은 무엇일까요? 가지 말라는 문인가? 가라는 문인가? 지나가는 곳인가 봅니다. 경계? 이런 거, 시 경계 뭐 이런 건가 보네요. 여기 꼭대기다. 3.5km 올라왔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내려가야 되는 건데 얼마를 내려가야 되나? 가서 보겠습니다. 다들 힘들어합니다. 저기 내려가는 건 그래도 올라가는 것보다 편하겠지. 아이고. 뭡니까? 뭐라고 적혀있는데 한번 읽어보세요. 나도 모르겠다. <clears throat> 이제 같이 온 사람들한테 전화할 때가 왔습니다. 막 통과했다고 가르쳐줘야지. 여기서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0.1km 가면 visitor center가 나온대요. 저희 가서 물이라도 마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렇네요. 이거 뭐지? 1945년 대충, 일본 놈들이 만들었다는 것 같아요. 야, 1895년부터 미친놈들.
走到上皇。
수십 년간을 갖다가 고생시켰네. 아휴, 이쪽이 더 분위기가 좋네요. 역시 저런 게 있어야지 분위기가 좋지. 그쵸? 지금 저쪽에는 올라올 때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어디로 올라와야지 편하게 올라올 수 있는지. 이쪽으로 가면 차를 타고 올라올 수 있는 것 같은데 느낌에. 아이고, 모르겠습니다. 다시는 산을 안 올라갈 겁니다. 몇 년 전에 관악산에 올라가서 진짜 힘들었는데, 진짜 힘들진 않았지만은 잘 올라갔죠. 한번 올라가면 잘 올라가는데 뭐 하러 올라가요. 그런 시간에 저 피트니스에서 운동하고 수영하고 그러지 뭐. 더 좋은 게 많잖아요, 세상에. 셀카 좀 찍어 봐야겠습니다.